랄라 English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재미있는 영어 상식 퀴즈, common sense 퀴즈. 하루에 한 개씩 문제가 올라가죠, 여러분? 네, 잘 풀고 계시죠? 네. 그리고 네, 5개 5일치 모아서 한꺼번에 설명드리고 신나게 따라 읽기 파일 30번 내지 50번 많이 많이 따라 읽으세요. 따라 읽다 보면 재미도 있고요. 그리고 발음도 많이 좋아지시고요. 그리고 나도 모르게 길 가다가도 막 생각이 납니다. 네. What is the most expensive? Expensive coin 하면 비싼 동전이죠. The most는 가장이에요. 가장. 가장 more는 더 비싼 거고요. 두 개 비교하고요. 얘는 최상급이죠. 가장 비싼 동전은 무엇입니까? We use in Korea를 가로치시고 코인을 꾸며요. 관계대명사 들어갑니다. 그래서 코인하고 쌍둥이였던 that이나 which가 생략돼 있어요. 목적격이라서 생략돼 있어요. 원래 코인하고 쌍둥이였어요. 원래 그러니까 두 문장이었죠. 어떻게 해요? What is the most expensive coin? 가장 비싼 동전은 무엇입니까? 하고 또 한 문장은 뭐예요? We use the coin in Korea. 이렇게 이 문장이었어요. 우리는 그 동전을 사용해요. 한국에서. 동전, 동전 똑같죠? 네, 그래서 쌍둥이 형제가 뭘로 바뀌어요? that이나 which로 관계 대명사, 대신 쓴 대명사죠. 대명사로 바뀐 다음에 왜 관계라고 하느냐? 두 문장 연결해서 관계시키니까. 그래서 예, 뒤에서 자기 쌍둥이 형제를 꾸며줘요. 그래서 우리가 한국에서 사용한다 동전 아니고 사용하는 가장 비싼 동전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사용하는 동전 이렇게 꾸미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가로친 이 뒷문장에서 we use the coin이니까 we가 주어죠. use가 동사죠. 코인은 목적어입니다. 목적어가 관계대명사가 됐으니까 이건 목적격 관계대명사예요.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가능해요. 그래서 생략한 거예요. 제가 쓴 건 지금 생략한 거. 그리고 생략 안 하려면 that이나 which가 된다. 물건이니까 which죠. 사람이면 who로 바꿨겠죠. who나 whom. 그리고 that은 사람도 되고 사물도 되고 깍두기. 그래서 세 문장이 다 가능한 거예요. 저처럼 이렇게 생략해도 되고 2번 expensive coin that we use 해도 되고 3번 expensive coin which you use in Korea. 이 세 가지가 다 가능합니다. 귀찮으니까 많이 생략한 게 더 흔하다 그랬죠? 그래서 한국에서 우리가 사용하는 가장 비싼 코인, 동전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the answer 대신 쓴 거죠. 그것은 500원짜리 동전입니다. 501, 500원짜리가 코인 꾸미죠. 500원짜리의 동전입니다. 500원짜리의 동전입니다. 가 되는 거죠. 그리고 최상급에는 the를 붙입니다. 형용사의 최상급, expensive, 비싼, 명사를 꾸민 형용사예요. 형용사를 꾸미는 최상급에는 the most expensive, the most beautiful, the를 붙입니다. 네, 볼게요.
두 번째 612번 admiral 하면은 해군 제독을 해군 뭐 장군이죠. 장군. 그러니까 장군, 해군 제독입니다. 해군 장군. 예. 그래서 육군 장군이 아니라 that built the turtle ship and defeated. That부터 가르쳐야 되네요. 오늘 관계대명사 많이 나오네요. 관계대명사 나오면 좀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어렵다는 걸 전제로 들으세요. 그런데 상식 퀴즈 1번부터 쭉 설명 들어오신 분은 관계대명사 많이 접했을 거예요. 그렇다고 본인이 설명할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귀독량이 많기 때문에 아, 이거 어디서 들은 것 같다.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하고 이해가 좀 더 빠르실 겁니다. 오늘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이게 뭔 소리야. 아, 복잡해. 라고 하시겠지만 네. 그래서 원래 문장은 여기가 끝이에요. 장군, 해군 장군은 제독은 누구입니까? 누구였냐? 과거죠. was가 과거니까. 누가 그 해군 장군이었습니까? 가 되는 거죠. 그런데 어떤 장군? Built, build의 과거죠. build, 짓다, 건설하다, 만들다. turtle ship, 거북선이죠. turtle이 거북이, turtle 하지 않고 tur, r 있으니까 구부리죠. turtle, turtle. turtle에서 turtle 약화되죠. turtle ship, 거북이 배니까 거북선이죠. 거북선은 세상에서 유일한 배죠. 예, 배 이름이기 때문에 대문자로 씁니다. 고유 명사. 그래서 거북선을 지었고 그리고 Japanese pirates, pirate 하면 해적들이에요. 해적들. 일본의 해적들을 defeated, 물리쳤다. 물리친 그런 장군이 되는 거죠. During, 뭐뭐 동안에, 뒤에 거 동안에죠. Dynasty는 왕조예요. 왕조. 조선 왕조 동안에가 되죠. During, 뒤에 거 동안에 dynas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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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조. Pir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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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적입니다. 조선 왕조 동안에 일본 해적들을 물리친 그런 장군은 누구였습니까? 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that은요, 관계대명사를 했어요. 관계대명사는 얘랑 쌍둥이 형제예요. 원래 문장은 뭐였어요? 뒷문장이 The admiral built the turtle ship and defeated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that이 관계대명사인데 주격인지 목적격인지 알아보는 거예요. built가 동사죠. 그럼 얘는 주어죠. 주어랑 동사랑 짝짝꿍이니까. 그래서 주격은 생략할 수가 없어요. that은 생략할 수 없습니다. 주어는 중요합니다. 문장 성분에서 문장 요소 중에서 주어랑 동사가 가장 중요하죠. 두 개만 있어도 문장이 되죠. I go. 나는 간다. 문장 되잖아요. 예, 그래서 주격은 중요하기 때문에 주어는 문장에서 중요하기 때문에 주격 관계대명사 생략할 수가 없어요. 뭘로 고칠 수 있나요? 사람이니까 which가 아니라 who로 고칠 수 있죠. 그러니까 두 가지가 가능해요. The admiral that built. 또 하나는 the admiral who built. 두 가지가 가능하다. 생략은 안 된다라는 겁니다.
Admiral, a가 모음이에요. 그래서 the admiral 아니고 the admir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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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dmiral 장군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defeat는요. 패배시키다예요. defeat. 명사일 땐 패배인데 예, 동사일 땐 패배하다가 아니라 패배시키다. 그래서 Japanese 일본 해적들을 패배시켰다니까 물리치다. 패배시켰다. 이겼다는 겁니다. 결국. 예, 그래서 defeat가 명사일 때는 패배지만 동사일 때는 이긴 거예요. 이긴 거, 패배시킨 거예요. 패배한 게 아니라. 예, 그래서 패배시켰던 장군은 누구였습니까? 그래서 it is 정답은 Admiral 이순신 장군이다가 되는 거죠. 예. This insect, insect는요. 곤충이죠. 곤충. buzz는요. 붕붕거리다, 윙윙거리다죠. 예, es 붙은 거는 insect 단수예요. 3인칭 단수 현재 동사에 s를 붙이는데 z로 끝나면은 es를 붙인다. 발음은 buzzes 아니고 buzzes, buzzes. 붕, 윙윙 하고 날아다니는 게 buzz입니다. 예, 그래서 z 이거죠. 예, 그래서 이 곤충은 윙윙거립니다. Around. 주변에서 윙윙거린다 말은 윙윙거리고 다닌다, 윙윙거리고 돌아다닌다 라는 뜻이죠. 주변에서 at night, 밤에 윙윙거리고 돌아다닙니다. 승질나죠? <laughs> At night보다 at night이 고급 발음입니다. 스타카토 꼭 지켜주세요. At night보다 at night, at night, at night. 훨씬 내 실력이, 내 발음이 업그레이드 됩니다. 이런 거 제가 포인트를 찝어드리는 거 꼭꼭 따라 하세요. 예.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발음이 아주 좋아져요. 예, 그래서 발음을 모르시는 분들은 아이 까짓 거 하시지만은 절대 안 됩니다. 예, 영어에서 발음이 얼마나 중요해요. 그 외국인이 한국말을 하는데 뭐라 왜 왜 하면은 듣기도 싫잖아요. 그런데 한국말을 너무 뭐 옛날에 기억나는데 이름도 까먹었는데 예, 뭐 진짜 한국인처럼 발음을 따다다닥 알아서 하면은 뭐예요? 너무 깜짝 놀랐죠. 어디서 배웠지? 어우, 어떻게 저렇게 발음이 좋지? 예, 그러다 보면은 그 사람 말을 듣게 되는 거죠. 그래야지 친구가 되지. 왜, 왜, 왜 하면은 아우, 듣기도 싫거든요. 예, 그래서 이 곤충은 밤에 윙윙거리고 돌아다닙니다. 주변에서 윙윙거리다니까 윙윙거리고 돌아다닙니다. It bites us. 그것은 우리를 물어요. Bite, 물다. 예, s 붙어서 bites가 되죠. 그리고 우리는 예, 그러면도 되고요. And가 그러면 우리는 가렵습니다. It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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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ch. 가렵다. Itch, itch. We itch, we itch, we itch, we itch, we itch. 우리는 가렵다. We itch, we itch, we itch. 여기를 따닥 치시고 따라하시고 따닥 치시고 따라하시는 거예요. 네. What is it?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mosquito, mosquito, mosquito. 모기입니다. During summer vacation, during이 뭐뭐 동안에, 뒤에 거 동안에 있죠. 여기도 나왔었죠. 뭐뭐 동안에. 네.
여름 휴가나 방학 동안에, 학생은 방학이고요. 직장인은 휴가가 되는 거죠. People이 주어죠. 사람들은 어디로 여행을 갑니까? Heat, 열기나 더위죠. 더위를 피하기 위해서, escape, 탈출하기 위해서, 더위를 피하기 위해서, to는 뭐하기 위해서, 더위를 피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어디로, where, 어디로 여행을 갑니까? It is의 줄임말인 거죠. 정답은 the answer 대신 쓴 거예요. 바다 혹은 산입니다. 바다나, 뭐뭐나, 뭐뭐 혹은이죠. 네, 산입니다. What shape of the moon? we가 주어네요. 우리가 Korean Thanksgiving Day에가 되죠. 한국의 추수감사절에 Thanksgiving Day, 추수감사절이죠. 그러니까 한국의 추수감사절이니까 일명 추석이 되는 거죠. 영어식으로 하면 Korean Thanksgiving Day. 그래서 이 Thanksgiving Day도 절기 이름이죠. 그 날 이름이죠. 네, 그래서 대문자로 씁니다. 한국의 Thanksgiving Day에 추석에 우리가 어떤 모양의 달을 can see, 볼 수 있나요? 가 되죠. of가 원래는 뒤에 거이죠. 달의 어떤 모양, shape, 모양이나 형태죠. 달의 어떤 형태인데, 그러니까 직역을 하면 뒤에서부터 해석하지만 의역을 하는 거죠. 한국식으로, 한국말에 가깝게 의역을 하면 그냥 어떤 형태의 달 이렇게 하면 되죠. shape, 형태, 모양이 되죠. 어떤 형태의 달을 볼 수 있나요? It is, 그것은 보름달입니다. Full, 가득 찬 달. 그래서 보름달이, 보름이 뭐지 하지 마시고 가득 찬 달, full moon, full moon 하면은 보름달이 되는 거죠. 오늘은 관계대명사 두 개 나와서 쉽지 않았어요. 이거는 오늘 처음 들으시는 분은 외우기 힘드세요. 그래서 상식 퀴즈 1번부터 쭉 공부해 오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오늘부터 이제 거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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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그러면 좀 헷갈리죠. 1번부터 쭉 재생 목록에서 상식 퀴즈 설명 찾으셔서 하시고요. 그 다음에 신나게 따라 읽기 파일 신나게 많이 많이 30번 내지 50번 따라 읽어서 내 걸로 꼭 가져가세요. 좋아요 꾹 누르셨나요? 네, 꼭 따라 읽기 꼭 같이 하세요. 네, 수고하셨어요.